안녕하십니까. 저는 범어도서관 사서 최민지입니다. 오늘은 책 읽어주는 사서 오십세 번째로 남궁원 작가님의 가만히 있어도 괜찮다 말해주길이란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사실 우리의 하루하루를 지배하는 작은 고민들. 더 나아가기 위해 혹은 상처받지 않기 위해 발버둥 치며 일상 속 작은 행복을 알아채는 것조차 벅찬 하루를 보내고 있는 당신에게는 가만히 있어도 괜찮다고 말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 업무 등에 지쳐있을 때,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 부드럽고 따뜻한 말로 나 자신을 보듬어주고 때로는 오랜 친구처럼 솔직하고 투명한 언어로 위로를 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 남궁원 작가는 시인이셨던 외할아버지 덕분에 어릴 적부터 글쓰기와 읽기를 좋아했습니다. 학창시절에는 친구들의 연애 편지를 대신 써주기도 했고 힘든 시간을 보내는 친구들에게 글을 통해 위로를 건네기도 했습니다. 누군가의 글을 읽고 위로를 받았던 경험과 내가 쓴 글로 남을 위로해준 경험을 쌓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모아 가만히 있어도 괜찮다 말해주길 이란 책을 쓰셨습니다. 남궁원 작가들은 독자들에게 말하고 싶은 말을 프롤로그에 담았습니다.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감정들이 생겨나는 요즘입니다. 그 속에 좋은 감정들도 있겠지만 안 좋은 감정들과 떠올리기 싫은 생각들도 함께합니다. 저와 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당신들의 하루하루에도 힘들고 지치고 움츠러든 마음이 차오를 테지만 우리가 이 아픈 상처들을 모두 끌어안고 있어야만 하는 이유는 없습니다. 그건 이 책을 쓰기로 결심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따뜻한 위로를 담고 때로는 친구처럼 따끔한 충고를 담아 당신의 용기와 자존감을 높여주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한자 한자 정성 들여 쓴 마음의 처방전을 당신께 보내드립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흔들림을 마주할 때 한 번씩 꺼내보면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진통제 같은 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밝고 희망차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은 다섯 가지 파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각 파트씩 몇 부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행복하면 된 거야. 어떻게 살았던 간에 어떻게 살고 있든 간에 위로, 친구, 조언, 롤모델, 멘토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내 삶이 지금 행복하고 내 삶에 지금 만족하면 힘내지 않아도 괜찮고 발버둥 치며 살지 않아도 괜찮아. 행복한 삶이 가지, 가장 잘 살고 있는 거고 행복하다면 어떤 소리든 신경 쓰지 말고 그 삶 그대로 유지하며 살면 돼. 행복한 사람에게 이래라 저래라 훈수 둘 수 있는 말 따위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러려니.
참기만 하면 바보라지만 너무 예민해져 온 세상이 적인 것보다는 그러려니 넘기는 편이 낫고, 잊지 못하는 상처가 있다지만 마음에 두고두고 곱씹으며 감정 소모하는 것보다는 그러려니 넘기는 편이 나아요. 내가 바보여서가 아니고 내가 못나서가 아니라 소중한 내가 조금이나마 안정감을 찾을 수 있게 때로는 그러려니 넘기는 편이 좋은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오늘 하루가 별로였다면, 오늘 하루 짜증에 사로잡혔어도, 오늘 하루 분노에 휩싸였어도, 오늘 하루 슬픔에 잠긴 날이었어도, 오늘 하루 맥없이 쓸쓸한 하루였어도, 내일 모레 일주일이 지나도 그대로일 것 같은 기분에 도저히 힘이 나지 않아도 다 흘러가 제자리를 찾을 테니 너무 마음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잠깐 쉬었다 가자. 적당한 날씨에 적당히 밥을 먹고 못 봤던 영화들을 몰아보고 못 들었던 음악도 들어보고 밤에 잠깐 나가 산책도 좀 하며 들어와 적당할 때 잠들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는 생각만 해도 편해지는 꿀맛 같은 휴식. 하루쯤은 아주 이로운 일이니까 잠깐 쉬었다 가자. 봄날이 올 거야. 너의 인생에 곧 따뜻한 봄날이 올 거라고 장담할 수 있는 건 지금도 네가 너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기 때문이야. 혼자서 잘 지내기. 사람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혼자서도 잘 있을 수 있어야 해요. 혼자가 되었다고 외롭고 쓸쓸함에 또다시 다른 사람을 찾는 일도 있겠지만 그 외롭고 쓸쓸함에 좋은 쪽으로 활용해 혼자서도 시간을 잘 보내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외롭고 쓸쓸해도 혼자일 때 나는 어떻게 그랬는지 살펴보고 할 일을 찾아봐요. 마음은 그럴 때 성장하는 거예요. 포기할까 고민된다면. 사랑은 꽃처럼 이쯤에 이게 피고 저쯤에 저게 피고 예측하고 단정 지을 수 없는 존재야. 꽃보다 더 각양각색이라서 어제까지 어두웠던 삶이 오늘 갑자기 번쩍 좋은 생각이 떠올라 한순간에 삶이 바뀌기도 하는 게 사람이거든. 포기하지 마. 원래 한번 탁 트이기 전까지 답답하고 계속 흔들리는 거야. 꽃이 피기 직전처럼. 준비해두기. 아직 오지 않았을 뿐, 아직 보이지 않았을 뿐, 당신의 전성기도 곧 와요. 그날을 위해 단단히 준비하고 있기로 해요. 감칠맛을 달릴 수 있게.
인간관계, 기대하지 말고 실망하지도 말아요. 있는 그대로 대해주세요. 할 말은 하되 강요하지는 말고 들어는 주되 내 생각을 잃지 말아요. 거리를 둘 줄 알면서도 먼저 다가갈 줄 알고 사과를 할 줄 알면서도 용서를 할 줄 알아야 해요. 사랑은 천천히 하나가 되어가는 거예요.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사랑한다고 어떻게 모든 부분이 딱딱 맞춰지나요? 서로의 조각처럼 맞춰주는 거예요. 퍼즐처럼. 그 사람이 이미 완벽하게 맞춰진 퍼즐일 거라 기대하는 건 사랑이 아니에요. 한 조각 한 조각 서로 맞춰가며 하나의 퍼즐로 완성해가는 거예요. 지치고 힘들 때 위로가 되어드리는 가만히 있어도 괜찮다 말해주길. 추운 겨울 코로나로 힘든 일상을 보낸 여러분들께 이 책이 조그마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